다음은 파일 저장 방법입니다. 우선 부품 1과 2 그리고 조립품을 각각 따로 다 저장을 해줍니다. 먼저 component 1에서 마우스 우클릭을 한 다음 Export를 누르고 현장 번호와 부품 1 그리고 프로그램 파일명으로 Export를 해준 다음 두 번째로 한 번 더 Export에서 현장 번호, 부품 번호, 스텝 파일로 한 번 더 저장을 해줍니다. 부품 2 역시 component 2에서 마우스 우클릭으로 Export, 현장 번호, 부품 2 그리고 프로그램으로 저장을 해주고 다음 부품 2 역시 한 번 더 현장 번호, 부품 2 스텝 파일로서 한 번 더 저장을 해줍니다. 그 다음 전체 조립품에서 마우스 우클릭으로서 Export, 현장 번호, 그 다음에 조립품은 3번으로 표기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파일로서 한번 저장을 해준 다음 그 다음에 전체 조립에서 마우스 우클릭, Export, 그리고 현장 번호, 부품, 조립은 3번으로 해주며 역시 스텝 파일로서 채점 가능한 파일을 한 번 더 저장을 해줍니다. 다음 마지막으로 큐라 슬라이싱 프로그램으로 보내기 위해서 STL 파일로 저장을 해주는데 전체 조립에서 Save as STL 파일을 선택을 하시고 OK 버튼을 누른 다음 이번에는 현장 번호와 STL 파일은 04번이 됩니다. STL 파일로서 한 번 더 저장을 해줍니다. 그리고 폴더를 확인을 해보면 지금 현재 7개의 파일이 있죠. 부품 1, 2 프로그램 스텝, 부품 2 프로그램 스텝 파일, 그 다음에 조립품 역시 프로그램 스텝 파일, 그리고 일곱 번째가 STL 파일이 됩니다. 나머지는 G코드 파일로 마지막으로 저장하기 위해서 슬라이싱 프로그램으로 갑니다. 다음은 슬라이싱 프로그램에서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물론 기계마다 다르고 다 다를 수 있겠지만은 제가 사용하는 기계를 기준으로 슬라이싱 세팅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STL 파일을 로드해 옵니다. 저장해 놓은 STL 파일을 선택을 해서 어느 방향으로 출력을 할지를 정해줍니다. Rotate로서 여기를 90도로 회전을 해주고 그런 다음 왼쪽에 있는 세팅 값에서 우선 높이는 0.2로 설정을 하고 그다음에 벽 두께는 모양에 따라 달라질 수 있겠지만 저는 1.2로서 우선 세팅을 해줍니다. 그런 다음 retraction을 활성화하고 안에 내부 채움은 봤을 때 20%로 설정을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프린트 속도는 50 정도 해도 되지만 저는 40으로 설정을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 온도는 230도, 그 다음에 heating bed가 있는 기계는 기계에 맞춰서 온도값을 설정해 줍니다. 그리고 support는 touching build plate만 설정을 하고 그리고 left로 설정을 하겠습니다. 필라멘트 지름도 확인해주고 노즐 사이즈도 확인을 해준 다음 전체 시간을 한번 확인해 봅니다. 전체 printing 시간은 1시간을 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설정값을 세팅해 주시고요. 그리고 layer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slicing 되어 있는 layer를 확인을 해주면 저는 설정을 touching build plate만 설정을 했으므로 바닥에서 붙는 부분에만 support가 생기게 되죠. 그래서 현재 내부에도 보면 infill도 그쵸? 이러한 형태로 모든 설정이 끝났을 때 파일에서 Save G코드로 설정을 해야 되겠죠. 그죠? 마지막 8번째 파일을 저장을 해줍니다. 이렇게 하고 반드시 파일을 제출하기 이전에 폴더를 한번 확인을 해주세요. 지정받은 USB나 SD카드에 8개의 파일이 다 들어가 있는지 확인을 해준 다음 파트 1의 실기시험 제출을 감독관에게 제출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실기시험 파트 1 부분입니다.